반갑습니다. 인사.
대정 나중에 벌레 약 한번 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겨울답지 않게 좋아가지고 정말 오늘 꽃신내 나는 잔치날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고택의 자랑은 앞에 보이는 홍살문에 있는 정려패입니다. 몇 개 있어요? 정려패 몇 개 있어요? 판 몇 개 있어? 아까 한결이 어디 갔어? 김한결. 어, 어, 형제간이야? 어. 근데 닮았다. 사촌? 한결. 저 판이 몇 개야? 빨간 판. 저 위에 봐봐. 정려라고 해. 몇 개? 한 개, 맨 위에 하나 있고. 그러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다섯 개 있잖아. 어, 저거는 뭐냐 하면요. 조선시대 때 지금 대통령 임금이 내린 효자, 뭐, 효녀, 충신, 뭐 이런 거에 대한 상장입니다. 그거를 정려라고 합니다. 정려라고 하는데, 양반집이 대문이 이렇게 활짝 열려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아무나 들어온나 이러고 안 열려 있을 것 같지? 그럼 우리 사극 같은 거 보면 양반집 끝에 문이 닫혀있어. 뭐라 그래? 응? 뭐라 그러고 들어가요? 예, 한번 해볼까요? 자, 큰 목소리로 문이 닫혀있다 생각하고 목소리가 작으면은 정랑 아범이 그 소리를 못 듣고 안 열어줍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한번 큰 소리로 이리 오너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리 오너라. 아이고, 예준이 목소리가 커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 <laughs> 어, 햇빛이 따끈따끈하네. 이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돈이 있으면 평민도 이런 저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마루입니다. 그래서 저 문이 여름에는 겨울이니까 지금 한기를 막기 위해서 꼭꼭 닫아놨지만은 여름 되면은 그 문을 들어서 접어서 저기 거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을이, 마을, 그 마루가 시원하겠죠. 그래서 저 문 이름은 들어서 열개, 여는 문이다. 들어 열개문입니다. 예. 예. 정말로 우리 그 전통 한옥의 과학적인 면입니다. 저게.
이 세미가 있었고. 전통 한옥은 제가 왜 자꾸 전통 한옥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한옥은 무슨 어디 문제 아닙니다. 이거는 한옥은 뭐라 그럽니까? 한옥은 왜 한옥이라고 그럽니까? 한, 한옥을 왜 한옥이라고 그래요? 한옥은 무슨 의미입니까? 한옥, 한옥은. 어, 집인데 한옥은 뭐 아파트도 한옥입니다. 한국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전통 한옥, 엄밀히 말하면 이제 우리가 어, 옛날 선조대부터 전통으로 지어온 한옥이기 때문에 전통 한옥이라는 용어가 맞습니다. 이제 어린이 문제 나갑니다. 전통 한옥을 지은 재료는 뭐 뭘까? 세 가지만 딱 말해야 돼요. 자, 손 들고, 먼저 손 들면 됩니다. 전통 한옥을 지은 어린이, 어, 이름 좀 보여줘. 아까 한결이였지? 한결이. 어, 역시. 자, 한결이. 자, 한 가지 처음에. 어? 황토, 나무, 돌, 한 가지. 아, 그래. 맞아. 맞는 걸로. 맞는 걸로. 황토는 아니고 흙입니다. 흙, 흙, 흙인데. 흙. 수셉 선생님. 수셉 선생님, 우리 한결이 할 때 선물 하나. 어, 흙, 돌, 나무입니다. 이 건축 자재는 지금 요새 유행하는 말로 무슨 재료입니까?
친환경 재료.
친환경 재료. 친환경 재료. 여러분 앉아 계시는 마루, 저는 꼭 앉아보라고 말씀드리는데 천오백칠십 년경에 만들어진 마루입니다. 어딥니까? 조선시대. 연기 매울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십시오. 안 매우시면. 매우시면 이쪽으로 오십시오. 국가적으로 제사 신위를 모셔놓고 제사를 지내는 곳은 뭐라고? 종묘라고 그러죠. 그죠? 종묘. 제일 높은 사람은 삼 대만 모셔라. 한없이 모시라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과하면 안 되니까. 삼 대만 모셔라. 그리고 일반 서민들은 부모만 모셔라. 그럼 그 중간 계급은 이 대만, 이 대면은 아버지, 할아버지잖아요. 그렇게만 모셔라 했습니다. 근데 양반들은 다 몇 대를 모셨게? 다 사 대, 오 대를 모셨습니다. 보통 이제 삼 대를 모시고 나면 우리가 시제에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 다 사 대, 오 대를 모셔도 어, 야사나 조선시대 야사나 실록이나 이런데 조상을 과하게 모셨으므로 너는 벌금에 처하노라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는 충, 임금한테 충성하는 것보다 더 큰 거에 뭐였을까? 자, 어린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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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린이만. 어? 효, 효. 요 어린이한테 선물 하나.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겁니다. 어, 나라에 충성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겁니다. 효. 그래서 어, 임금이, 임금이 어, 국무총리 같은 그런 관직을 내려도 내 부모님이 병상에 있거나 그 부모님을 돌봐줄 형제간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옛날에는 임금한테 상관마마 저희 부모님이 병중이라 낙향하여야 되겠나이다 하고 낙향을 합니다. 그리고 타계하시고 돌아가시고 나면 어떻게 하죠? 어? 복직가 아니고 삼 년간, 기본 삼 년, 더 호자는 사 년, 심지어는 오 년간 시묘살이를 합니다. 부모님 문을 옆에 가가지고 텐트, 요즘 옛날에 텐트가 있었겠어요? 움막을 짓고 집으로 움막을 짓고 씻지도 않고 거기는 먹는 것은 갖다 주면 먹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적어도 최소한 삼 년 시모살이를 합니다. 적어도 최소한 삼 년 시모살이를 합니다. 그 정도로 효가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동할까요? 아들의 지인들은 또 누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지 마루 끝에 앉아서 볼 수도 있고, 또 이제 사랑채에 있는 아들은 어머님이 아침에 건강하게 기침을 하셨는지 이런 것도 살필 수 있도록 이 담장이 쑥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통적인 한옥의 구조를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바라다 보면은 어, 얼핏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야, 사생활 보장이 참 안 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생활 보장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왜? 이 삼천 평이 넘는 땅이 마당으로 구분되어 있고 중문, 쪽문으로 구분되어 있고 담장으로 다 구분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랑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행랑 아범이 안채에 안 일러, 일러주지 않으면은 누가 왔는지 누가 갔는지 무슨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정도로 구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 곳, 저, 어, 고택에서는 숙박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게 풀렸습니다. 국가문화재 개인적인 이제 사유재산에 너무 침해를 끼친다 해가지고 숙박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이거는 뭘까 저거는 뭘까 뭐 이런 거.
제가 해설 너무 잘했죠?
네.
궁금한 게 하나도 없죠? 예, 우리가 저는 배고픈 분들 모시고 절대로 해설 안 합니다. 저도 배도 좀 고프고 맛있는 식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우리 스태프 선생님 안내를 받아서 식사하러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양문화관광해설사 구혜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해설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날씨 적을 있으시니까 해설사님 저까지 더 다시 보시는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여기는 지금 미스터 션샤인 잘 보셨던 분들은 여기 주인공 방입니다. 네. 오늘 여기 주인공 방을 쓰실 분은 이진우님이라고 제일 이쁜 열 시, 어, 그날 저희가 이십, 며칠 날죠? 열 시에 땡땡땡에 탁 들어오신 거예요. 완전히 초도 일 분도 안 놓치시고 정확하게 열 시부터였는데 저희가 열 시, 그 전에 주문, 들어오셨던 분들은 저희들이 시간 좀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좀 열 시부터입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 이진우님이 바로 오셨어요. 그 이진우님이 이 방을 쓰실 겁니다. 오신내 풍기는 잔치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숙소를 원래는 마을 민박을 쓰거나 저 여기를 그렇게 쓰기로 돼 있었는데 마을 민박이 조금 부족해서 여기를 좀 이번에는 좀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왜 이 방 안 주시고 저희 주셨어요? 라고 어, 의문을 드신 부분을 대해서 제가 해설을 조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다 민박인데 방이 부족해서 이쪽으로 좀 쓰게 되었고 고택에 한 개 줬다는 저희 이 고택을 다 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올해는 다 끝났습니다. 내년에 <laughs> 내년에 혹시 어, 이, 여기를 꼭 쓰고 싶다 이러면 개인적으로 쓰시는 것도 있지만 저희 프로그램에도 그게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체 사진으로 이 앞에서 한번 찍고 식사를 하러 갈게요. 자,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잘 됐네. 난 이런 햇빛 소리가 되게 재밌더라고.
다듬이 소리와 옴무용단이 함께하는 공연으로서 우리 오늘 이 사회를 맡아주실 우리 사회자님을 소개할게요. 대표님 잠시만요. 우리 김지윤 선생님은 저희 옴무용단의 대표로서 있고 또한 저희 함양문화원 한국무용 강사로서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다른 데도 하고 계시는 것도 있지만 우리 사회자님 김지윤 선생님께 저희가 마이크 넘기고 저는 빠지겠습니다. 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요즘에는 이제 원체 다양한 기계들로 저희 쌀을 생산하지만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모판을 이렇게 땅에다가 심는 모내기라는 동작이 있는 그 모습들을 재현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모내기를 심는 모션을 한번 용신제가라는 소리에 한번 보실 건데요. 이 용신제가는 저희 농경사회에서 날씨도 굳으면 안 되고 기후가 맞아야지 풍성하게 벼를 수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용왕님께 날씨도 제발 비도 많이 오고 기후도 좋게 해달라고 신에게 이렇게 기도드리는 그런 노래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농경사회에서 농신제가라는 음악을 부르면서 노동요죠. 노동, 노동을 하시면서 농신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하는 오늘 모내기 모션을, 퍼포먼스를 먼저 보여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뒤에 보시는 게 다듬이에요. 오늘은 저도 이제 나무로 된 건 처음 봤는데 나무로 돼 있는 다듬이와 방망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목, 이 목에서 소리 나는 다듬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 텐데 이 정겨운 소리를 한번 다 같이 듣고 이야기 나눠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송전 다듬이 전통예술 동아리팀 선생님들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뭐야 뭐야 너랑 뭐야 언제 그 커서 열매 열리 이달 크고 후달 커서 둥둥 파 팔월에 열매 열리 성화지기.
마을의 사무장님이신 우리 염순옥 사무장님과 저희 이허선 선생님과 그리고 노기중 선생님 이 세 분이 도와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제 말을 감추고 우리 사무장님께서 하시는 이거에 대해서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부각을 만드는 거는 부각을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부각은 저희가 먹는 게 아니고 우리 부각을 기부할 겁니다. 반찬, 어르신들, 노인 그런 그게 기부를 할 것이니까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무장님이신 우리 염순옥 사무장님께 저는 넘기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이 오늘 만들 것은 김부각인데요. 부각들 다 드셔보셨죠? 네. 뭐 우리 오늘 만들 건 김부각인데 부각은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식, 식재료를 건조시켜가지고 찹쌀풀을 발라서 다시 또 건조시키고 그걸 기름에 튀겨 먹는 것을 부각이라고 해요. 부각은 김부각 말고도 또 먹어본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맞아요. 그리고 어, 깻잎 부각도 있고 황태 껍질로도 하고 또 깻잎 그 순 있죠. 깻잎 순 부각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많이 만들어 먹었어요. 근데 여기 함양은 바다가 멀죠. 그리고 예전에는 교통편이 안 좋을 때는 이 해산물 같은 게 엄청 귀했어요. 근데 이 귀한 김을 가지고 손님들한테 대접하고 잔치상에 올리고 하려고 오래 두고 먹으려고 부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귀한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도 이렇게 귀하게 만들어가지고 오늘 만든 게 이제 총 백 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이 또 지난날 또 지난 며칠 전에 고생고생 하시면서 사백 장을 만들어놨어요. 그거랑 합쳐가지고 오늘 만든 거 말린 거하고 그 사백 장 합쳐가지고 어르신들에게 반찬으로 기부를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앞에 놓여있는 재료를 볼까요? <clears throat> 김 열 장씩이 있을 거고요. 요 찹쌀풀은 다시물을 내가지고 소금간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깨가 있고요. 이거는 볶지 않은 깨예요. 기름에 튀길 거니까 볶지 않은 깨를 써요. 그리고 손들 다 깨끗이 씻으셨나요?
네.
장갑을 끼고 하면 찹쌀풀에 묻어가지고 잘 벗겨지고 또 예쁘게 깨가 안 찍혀요. 막 지저분하게 찍히니까 깨끗한 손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만드시는
아니, 아니 둘이서 갈라야 돼. 아니 해봐.
이렇게밖에 더 되나? 반만 하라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어, 이거는 일단
마르면 이게 다 떨어져 날라가거든요. 요거는
조금만 발라라며.
볶으면
편편하게 쫙 얇게 얇게 편편하게.
이걸 바르세요.
아, 맞다.
자, 여기 여기 말라 있는데
네. 네. 이쁘게 됐네.
키도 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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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니 스님이 저기 됐더만 잘 가꾸더만 여기를.
딱 방만 소개해가지고 스님이 아니 아니 비구 스님이신데 남자예요.
여기 저기 비구니 들이에요? 남자가 비구야?
비구 스님이 그 바리스타 있잖아.
음.
그냥 팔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어저께 저거 나무 심고 다 하는데 보니까 스님이 다 하시더라. 그래서 비구니인가?
일단 젊고 커피 내리고 판매하고 다 해.
커피도 싸지도 않더만.
그래 좋네 그거.
음, 그래도 내 저기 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
응. 아니 그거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그거 저기 거기에 내가 그.
예, 예.
아, 이거 예쁘게 찍어야 되는데. 우리 피디님이 잘 찍고 계십니다.
이거 한번 뒤집어
네, 찍을게요.
그렇지, 어, 잘한다.
어, 잘 됐다. 고구마도 이제 한번
미안하니까 수월하지?
자, 불 한번 켜주세요.
자, 봅니다. 하나, 둘, 셋.
흔들지 말고 있으면 됩니다. 이뻐요. 자, 잠시 소원 한번 빌어보세요. 자기 방법에서. 혹시 아침 식사하시면서 어, 내가 유유자적 시간을 좀 드렸잖아요. 그 어디 어디 갔다 온 데 있으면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혹시 저기 아, 네.
아침에요, 저기 단감 따는 거 체험 몇 개 따드리고 왔고요.
네.
뭐 앞에 호텔?
음, 호텔 저기 위에 호텔.
한옥스테이, 네.
응, 응, 한옥스테이.
네네. 와서 이렇게 객실 점검 다 컨디션 점검하고 왔고요. <laughs> 다음을 기약했고, 그 다음 세 번째 코스로
동차성가.
가서 차도 한 잔 마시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맨날 이렇게 한옥마을에게 처음 온 게 아니거든요.
네.
많이 왔는데도 몰랐던 부분을 또 깨쳤어요. 지나만 갈 게 아니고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서 봐야 알 수 있다는 걸 또 다시 알게 됐어요. 좋았어요.
아침 새벽 여명도 너무 좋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역시 아침에
아침에 제가 예, 여섯 시 반에 나왔는데 조용한데 진짜 고택의 그 조용함이 고요함이 너무 좋았어요. 저 혼자만의 느끼는 거였어요.
명상하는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잠을 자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즐길 수 있는 시간 유유자적 진짜 잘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예, 진짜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 김영환 씨 쪽에는 어떻게 반 다녀오셨나요?
아, 우리는 일두 묘역에 갔다 왔어요. 일두, 네네.
일주 뭐까지 갔다 오셨어요? 어,
일등 면은 어디에 있나?
그, 아, 이 말씀
아까 표시 있더라고요.
여기서 가까워요. 한 십 분 정도.
나온 김에 저희가 일두 묘라고 하니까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어, 응.
우리 다음 주에 우리 이진호님은 한번 갔다 오셨는데 우리 노크노크 정여창 생일라 해가지고 그때는 버스 투어를 합니다.
어, 음.
난 두 개.
나 두 개. 예, 예약 두 개.
가?
언니나 나나 똑같네.
해봐봐, 해봐봐.
아니, 못해.
야, 한 개는 해야지.
그러게. 나는 이거.
아, 이, 이거, 이거, 이거 한다더라.
여자들 옛날에 이렇게 했다, 이거.
세 개를 발에다 갖다 대고 앉았네.
아, 이걸 못한다니까. <laughs> 오, 잘하네.
세 개 했잖아.
언니 해봐.
두 개가 안 된다.
언니 잘할 것 같은데 못한다.
우리 사진 찍고 저희 선물 나눠드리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이거 누르면 돼. 요거만 눌러줘, 나중에.
음.
그래요, 요리 써야 되잖아.